여러분 안녕하세요. 예빈입니다. <clears throat> 제가 그동안 잠수 탄 거에 대해서 오늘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제가 잠수 탄 이유는 요즘 제가 유튜브에 관심이 없었나 봐요. 계엄해서 그렇기도 하고, 그래서 제가 요즘 영상 편집이 진짜 밀려있고 딱히 영상할 주제도 없어서 요즘 잠수를 타고 있고, 그리고 언제 영상이 올라갈지 모르겠어요. 이제는 일주일에 한 번 정도밖에 못 올릴 것 같습니다. 그 점은 정말 양해 부탁드리고, 그리고 제가 이제 5학년 2학기가 이제 좀 있으면 오잖아요. 그래가지고 공부도 조금 해야 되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학원 옮겨가지고 시간이 달라질 수도 있고, 그리고 영어학원 시간표도 다 달라져가지고, 그래서 요즘 잠수를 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요즘에 <clears throat> 유튜브보다는 틱톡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요즘 외모에도 신경 쓰이고 사춘기라 그런지 외모에도 많이 신경 쓰이고 그래가지고 요즘은 잠수를 많이 탈 것 같습니다. 그 점은 진짜 다시 한번 죄송하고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